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자기 개발을 돕는 조관일티비입니다. 오늘 방송 주제는요, 일 분 매너 코너로서 인사법에 관한 것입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만은 일 분 매너는 일 분 동안 방송하겠다는 뜻이 아니라 일 분 정도 우리의 매너를 깊이 돌아보자는 그런 의미죠. 그리고 오늘 하필이면 왜 인사법이냐, 가장 기본적인 것을 어쩌면 좀 늦게 시작한 감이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돌아다니면서 보면 볼수록 어? 우리의 인사법이 매우 잘못되어 있구나, 이것을 느꼈기 때문에 오늘 방송 주제로 삼았습니다. 한 이, 삼 년 전에 제가 어느 대학에 강의하러 간 적이 있습니다. 학생들을 대상으로 강의하러 갔는데 강의하기 전에 그 대학의 캠퍼스를 쭉 돌아보면서 이것저것 점검을 했어요. 그런데 참 멋진 좋은 어떤 그 시설이 하나 있더라고요. 뭐냐면 그 대학생들이 취업할 때에 면접을 제대로 보라고 모의 면접 장소를 만들어 놨더라고요. 모르긴 해도 그 안에 들어가서 이제 면접관 역할을 하는 사람, 뭐 선생님이 계실 것이고 질문을 하면 그 질문에 어떻게 대답하고 하는데, 제가 볼 때 모의 면접 장소의 기능은 주로 매너를 가르치는 것 아니냐 이렇게 느껴지더라고요. 왜 그런 생각을 했냐면은 그 모의 면접 장소 문짝에 어떤 사진이 붙어 있었냐, 큰 사진이 붙어 있었는데 바로 이겁니다. 남녀 대학생이 면접실에 들어가서 아마 처음에 이렇게 인사하라고 가르치는 것 같습니다. 그런 장면이죠. 다시 말해서 나중에 입사 시험을 볼 때도 면접관 앞에 서면 이렇게 인사하라는 그런 이야기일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인사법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어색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인사하십니까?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가 면접관 앞에 들어가서 이렇게 공손하게 인사하는 건 좋습니다만은 지금 두 사람 다 보십시오. 남녀를 불문하고 전부 배꼽 인사하죠. 배꼽에다가 손을 이렇게 얼마나 어색합니까? 거기다가 특히 남성의 경우에 이게 좀 뭐랄까요? 정말 쑥스러운 포즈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보고 아하, 이런 식으로 가르치는구나. 그렇다면 면접 볼 때 이런 식으로 정말 인사하면 좋은 점수를 딸까요? 그럼 우리의 인사법은 원래 어떤 것이 원칙이었고 원래의 것이었을까요? 제가 조사한 바에 의하면은 아주 옛날에, 지금으로부터 한 삼사십 년 전에 초등학교, 그때는 국민학교라 그랬죠. 국민학교에 일 학년 들어가면 선생님들이 아이들에게 가르치는 인사의 요령이 문교부, 그 당시 문교부라 그랬죠. 문교부의 지침서에 나와 있었습니다. 그것을 제가 옛날에 봤는데 그걸 지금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 어린 아이들, 초등학생들에게, 일 학년짜리들에게 인사를 가르쳐라 하는 선생님이 읽는 지침서에는 이렇게 나와 있었습니다. 양손을 자연스럽게 내리고 십오 도 정도 허리를 굽혀서 공손하게, 이게 세 가지 요령입니다. 양손을 자연스럽게 내리고 십오 도 정도 허리를 굽혀서 그리고 공손하게, 이게 요령이에요. 이 인사법이 원래 맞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날은 어떻게 인사합니까? 어린이집, 유치원, 초등학생, 저희 동네 엘리베이터에서 아이들을 봐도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할 때 보면 거의 어김없이 갑자기 배꼽 인사를 하죠. 배꼽에다가 이 손을 갖다 대고 애들이 인사하는데, 제가 그것을 볼 때마다 도대체 이 인사법이 어디서 나왔느냐 곰곰이 따져보니까 아, 기억나는 게 있어요. 바로 서비스 교육에서부터 비롯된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지금으로부터 한 삼십오, 육 년 전에 손님 잘 좀 모십시다라는 책을 써낸 적이 있어요. 물론 이 책은 아주 오래된 책으로서 지금 구할 수도 없는데, 이 책이 좀 자랑스럽게 말씀드리면 우리나라 친절 서비스를 집대성한 거의 최초의 책이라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 책이 그 당시에 우리나라를 강타했어요. 아주 회오리를 몰고 오고 우리나라 친절 서비스의 하나 이론적 근거를 댄 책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책을 내놓고 나서 곧 제가 만든 것이 인사할 때에 그 허리의 각도를 재는 인사 연습기를 만들어냈죠. 돌아보니까 벌써 이것을 만들어낸 지도 삼십사, 오 년이 됐습니다. 그리고는 육 년 후에 우리나라의 고객 만족 경영이 들어오고 각 기업마다 서비스 열풍이 불었죠. 제가 그때 천구백팔십육 년에, 지금부터 삼십삼 년 전에 일본으로 서비스를 공부하러 갔습니다. 그래서 유명한, 세계적으로 유명한 서비스 기관을 다니면서 어떻게 직원들을 훈련시키는지 그걸 보았고, 그때 느낀 것이, 아하, 우리나라 항공사, 백화점, 일류 서비스 기관, 호텔이라고 하는 곳에서 사람들을 가르치는 것이 이게 일본에서 온 것이구나 하는 것을 느꼈었어요. 그때 그들이 하는 인사법이 대개 뭐냐면은 허리를 삼십 도로 구부려라, 또는 사십오 도로 하라, 또는 육십 도로 하라, 이렇게 돼 있었고, 여러분들 기억하십니까? 요즘도 그렇게 하고 있는지 모르는데 백화점에 가면은 매일 아침마다 개점 행사를 하면서 문이 오를 때, 셔터문이 오를 때 그 정문의 양쪽에 서비스하는 여성들이 쭉 도우미가 늘어서서 거기서 인사를 하면서 손님을 맞이하죠. 바로 이 사진입니다. 이런 사진을 보면은 양쪽에 서가지고 손을 어디다가 올려놨습니까? 바로 배꼽 인사죠. 어쨌거나 배꼽 인사가 나온 근거는 서비스에서부터 비롯됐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어떻습니까? 이 인사법이 어떻게 돌고 돌고 돌아가지고 결국은 어린이, 유치원, 초등학생에까지 왔고, 그리고 그것이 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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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면서 나중에 성인들한테까지 왔죠. 어느 정도로 이 배꼽 인사가 요즘 유행이냐면요, 무슨 미스코리아, 얼마 전에 뭐 그 가수들 뽑는 미스트롯에 나오신 여성분들도 보니까 나오셔가지고 전부 배꼽 인사를 하시더라고요. 물론 그렇게 교육받았으니까 그렇게 하는데 우리는 그 근거를 모르고 그냥, 그냥 그런 식으로 계속 인사하고 있는 거죠. 아무 생각 없이 말입니다. 한 번 좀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이게 정상적인 인사법입니까? 그렇게 인사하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는 유치원이나 또는 어린이집에서 또는 초등학교 시절에 이렇게 배꼽 인사를 배워놓고는 실제로 사회생활 하면서 어떻게 인사합니까? 배꼽 인사하는 사람 없지 않습니까? 어떤 의식을 할 때만 배꼽 인사를 하지 일반적으로는 그냥 인사하죠. 따라서 이 배꼽 인사에 관해서 우리가 좀 더 생각을 바꾸고, 제가 생각할 때는요, 어린이집 유치원에서부터 다시 가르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배꼽 인사를 왜 시킵니까? 그 근거가 분명해야 되거든요. 우리나라 옛날 전통 예절에 공수법이라고 하는 게 있었어요. 절을 할 때 공수, 이 손을 어떻게 맞잡느냐는 것인데 거기에 남좌 여우가 나옵니다. 남자는 좌측, 여자는 우측. 즉 남자는 남좌, 남자는 좌측 손을 우측 위에다가 대고 여우, 여자는 우측 손을 좌측 위에다 대라. 물론 흉사, 예를 들어서 상을 당했을 때는 반대입니다. 그러나 보통의 경우에는 남자, 여우 외우기가 쉽죠. 다른 것보다 여우가 있어서 외우기가 쉽죠. 이렇게 돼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공수법을 일본의 서비스 기법하고 그냥 섞어 섞어 섞어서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누군가가 이 배꼽 인사라고 하는 말을 만들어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것을 남자, 여우 이런 식의 그 전통 예절을 우리 것화한다는 측면에서 배꼽에다 대고 하는데, 제발이지 그건 전통도 아니고 일본식도 아니고 글로벌식은 더더욱 아닙니다. 배꼽 인사라고 하는 것은 택도 없는 소리입니다. 더더욱 웃기는 것은요, 이번에 미스트롯 이런 거 보니까 출연하신 분들이 인사하시는데 배꼽 인사에 덧붙여서 어떻게 인사하느냐? 가슴이 파인 옷을 입을 때 하는 인사법이라고 해서 손을 여기를 가리고 하는 거죠. 도대체 이 인사법이 어디서 나온 겁니까? 물론 그건 인사법이 아니라 매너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요, 가슴이 파여서 허리를 구부렸을 때 가슴이 들여다 보일까봐 손으로 옷기, 옷을 갖다 이렇게 여미는 것은 좋습니다만은, 출연하신 분들 중에 보면 옷, 옷이요, 이 목까지 다 올라온 이런 옷을 입었는데도 불구하고 무의식적으로 손을 여기다 대고 인사하는 분이 너무나 많다는 사실이죠. 이게 아닙니다. 잘못된 겁니다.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되느냐, 손을 여기다 올리고 인사하면 할수록 사람들의 시선은 오히려 가슴 쪽으로 갑니다.
너무나 뭐랄까요, 어설프고 어린애 같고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 인사법을 다 바꿔야 된다는 것이 저의 주장입니다. 다시 말해서 인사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달리해야 됩니다. 옛날에 배웠던, 옛날에 가르쳤던, 즉 양손을 자연스럽게 내린 상태에서 그리고 십오 도 정도 또는 좀 더 공손하게 한다면 그것보다 더 허리를 구부려서 삼십 도나 이 정도로 그냥 공손하게 하면 됩니다. 절대로 배꼽 인사 하지 마세요. 면접관은 그것으로부터 어떤 점수도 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어설프게 보고 쇼하는 것 같고 격식에 얽매여 있는 것 같습니다. 그냥 손을 바르게 하거나 아니면 배꼽으로 손을 올리지 말고요. 즉 뭐 하면은 두 손을 맞잡고 그대로 내려가지고 그냥 자연스럽게 두 손을 모으면 됩니다. 이렇게 부자연스럽게 배꼽 인사를 하시지 말라는 겁니다. 당연히 옷을 여기까지 입었는데 손을 올려놓는 것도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사법에 대해서 이 시간에 다시 한번 확실히 알고요. 그리고 자녀들 교육, 특히 유치원 또 어린아이집, 어린이집 그리고 초등학교 선생님들 이 방송 혹시 보시면요, 그들에 대한 인사법을 좀 더 다듬어서 새로 가르쳐야 된다고 저는 주장하는데, 혹시라도 제가 잘못 알고 근거를 잘못 알고 그게 아니라 배꼽 인사는 확실히 어떻게 어떻게 된 것이라고 하는 근거가 있다던가 하면 제가 오히려 그걸 수용하고 한 수 배울 것이고 사과할 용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 방송 좋았으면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이 전파해 주시고 교육도 많이 시켜주시기 바랍니다.